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재료로 만든 착한 조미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육수낼 재료가 준비되지 않았거나 간편하게 요리하고 싶을 때 또는 완성된 음식의 맛이 약간 부족할 때 정말 활용도가 높은 조미료가 있습니다. 건강한 재료로 만들어졌는데에도 요리할 때 한 스푼 넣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는 음식이 되는 조미료입니다. 바로 요캉스 홍게다시라는 제품인데요. 인위적인 맛이 아닌 홍게의 시원한 맛이 일품이에요. 원재료 맛은 살리면서 감칠맛을 더해드립니다. 대부분 인공 조미료에 빠짐없이 들어가는 글루탐산 나트륨이 들어있지 않고 홍게로 맛을 냈는데 성분이 좋아서 가족들이 먹는 음식에 마음 놓고 넣을 수 있어 좋았어요. 무엇보다 이 조미료를 넣었을 때와 안 넣었을 때의 맛의 차이가 정말 큰데요. 특히 된장찌개, 어묵탕, 잔치국수처럼 육수로 요리해야 하는 음식에 넣으면 요리가 간편해지고 감칠맛이 살아나서 너무 좋습니다. 찬물에도 잘 풀어져 육수 내는 시간을 줄일 수 있고 나물, 김장 등 저온 요리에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나물 무침에 국간장과 이 조미료를 넣고 무치기만 하면 입에 착 달라붙는 맛이에요. 계란찜이나 볶음 요리할 때에도 넣으면 진짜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특히 요즘처럼 더운 여름에 간편하게 요리하고 싶으시다면 요캉스 홍게다시 추천드립니다. 정말 너무 맛있어요.